한국어로 가사를 부르기 위해서 한국말 선- 연습을 선생님과 따로 한 글자씩 연습했대요.
한 글자씩이요? 이야, 대단하시다.
벤 어떻게 들었는지 궁금해요.
뭔가 언어가 필요 없는 것 같은 그냥 음악으로 다, 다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어.
이 뭔가 이 영상이 레전드 영상으로 남을 것 같고 저는 발음이 너무 좋았던 게 낙엽 같은 발음은 되게 어렵잖아요.
어. 어. 음.
그런 발음도 되게 저는 잘 들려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 오늘의 전설께서 어 약간 눈가가 좀 촉촉해진 것 같아요.
예, 울었어요.
예.
<laughs>
야, 어떤 마음이 들어서 이렇게 눈가가 촉촉해지셨어요?
이게 봄에 제가 작곡을 한 거거든요.
예.
근데 지금 노래를 들으니까 이렇게 가을 분위기가 갑자기 나더라고요. 근데 제가 사실 지금 인생으로 보면 가을로 가고 있는 그 <laughs> 굉장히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예.
아주 감동이. 예.
아, 야. 어, 그래요. 전 참 신기한 게 폴 포츠가 그 가사 외우는데 얼마나 힘이 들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사 외우고 연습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들고 얼마나 힘든지 말씀 좀 해주세요.
I practiced as much as I could. I've been traveling quite a lot, but um, it's a fantastic song and a wonderful arrangement.
어, 배다해 씨도 정말 세계적인 스타 폴 포츠와 함께 무대를 꾸민다라는 사실 딱 듣고 굉장히 기뻤을 것 같아요.
너무 너무너무 기뻤고요. 일단 어, 제가 아직 일 승도 못했잖아요. 근데 아, 승패 상관없이 이번 무대는 정말 어, 가문의 영광이다. <laughs> 길이 길이 남을 수 있는 제 노래 인생에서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예. 그래요. 아니, 폴 포츠가 한국 사랑이 굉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 올 때면 한국 풍경을 꼭 본인이 직접 사진을 찍어서 남기는데 어떤 사진들을 찍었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오, 야, 저기 경복궁 경회루. 어, 저건 제주도 같은데요.
상당히 잘 찍네요. 폴포츠의 한국 사랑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는 그 시월이죠. 데뷔 십 주년을 맞이해서 기념 음반도 발표하고 투어 공연할 예정이라고 들었어요.
I'm looking forward to come back to Korea for, I've lost count of how many times I've been here, but I love coming here. I'm going to start with doing some shows for the Korean military, because the Korean military give up their youth to protect all of us, not just the Koreans, not just honorary Koreans like me, but also every tourist that comes to this country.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동근 씨도 평소 폴포츠의 팬이라고 뭐 제작진한테 얘기를 했었다면서요.
네, 네. 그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유튜브에서 굉장히 화제가 됐던 영상의 주인공이시지 않습니까? 제가 그 영상을 보고 노래는 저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해주시고 또 노래를 하게 된 계기가 됐던 제 멘토이십니다.
그렇죠.
저도 가문의 영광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